탄핵이 네, 될 겁니다. 아, 지금 저희 벌써부터 경찰들이 저기 서 있잖아요. 예, 경찰들이 서 있는데 <laughs> 경찰들이 서 있는 거 보셨어요? 아, 왜 서 있는 거야? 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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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네. 네.
말씀 좀 드릴 게 있어서.
네, 마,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렸죠.
네.
오늘 그 지금 다니시는 길이 경호 구역일 수 있어요.
네. 네.
제가 경호 구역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경호 구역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없지만 특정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 장소 도상을 찍으시면서 지금 어쨌든 뭐 영상 표시장치 이용하셨다 안 하셨다 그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도상을 계속 촬영하시면서 오셨어요.
네. 네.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 장소 내에서 차량 운행하시면서 실시간 촬영하시면 저희가 차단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니, 뭐, 제가 지금 경호에 뭐가 문제가 되나요?
아니 그러니까요. 저, 아니 지킨, 지키는 길을 지키고 있다고는 말씀을 하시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하라는 대로 다 지금 지키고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특정 시간대, 특정 길에 그 도상을 찍으면서 운행하시면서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스무 차례 이상 지금 여기 이 사람이 경호 근무자다, 저게 경호 차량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해오셨잖아요.
지금 안 하고 있는데요?
아니까요. 제가 우려스러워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네. 아, 그래서 그때 얘기하신 것처럼 우려스러운 거에 대해서 제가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예, 안 하니까요.
네.
말씀드리는 게 오늘도 지금 방금 달려오신 길 포함해서 경호구역으로 설정될 수 있는 장소를 차량 이용해서 도상을 찍으시면서 다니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하신 말씀 온 겁니다.
네. 네. 아유, 지금 잘 안 보여요, 도상도. 경호 사람들 보이지 않게끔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제이컴퍼니 유튜버인데요. 서울의 소리 기자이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아, 지금 윤석열 출근길 제가 맨날 찍는데 경찰들이 맨날 용산 이렇게 따라와요.
예.
근데 오늘 오는데 이걸 봐가지고 한번 인터뷰 한번 하려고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예. 예. 아니, 그냥 뭐, 뭐 말씀하시죠.
아, 예, 네네.
예, 예, 예.
우리 많은 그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한 천오백 명이 보고 계시는데 지나가다 우연치 않게 본 거예요.
어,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지나가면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자, 지금 용산구 국회의원 예비후보 더불어민주당 용산이 키우는 강태웅, 지금 강태웅 후보신가요?
예. 예, 맞, 본인 맞습니다.
아, 네. 그 지금 서울시 행정일부 시장 전이라고 했는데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에, 더불어민주당, 에, 용산구 국회의원 예비 후보에 등록한 강태웅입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저는, 예, 삼십 년 동안 공무원 했습니다. 서울시에서, 어, 행정일부 시장까지 하고요. 예, 특히 제가 용산중학교하고 용산고등학교 어렸을 때 또 용산에서 잘해서 용산 터프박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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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행정형 경험을 가지고, 예, 사 년 전에 한번, 삼 년 전이죠. 국회의원 도전했다가 영 점 육육 퍼센트로 아깝게 석패했습니다. 네, 사 년 준비했고요. 내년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자 하는 강태웅입니다. 네, 설명이 좀 길었네요.
아니요, 아니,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아침에 날씨가 많이 추운데 여기 나와 계시는데 이렇게 나와 계시면서 시민들 반응은 어떤가요?
네. 예. 아, 많이 좋습니다. 아, 특히, 그, 그동안 좀 저희가 지방선거나 대선, 대선 특히, 어, 어, 석패했죠. 뭐, 제 선거보다 더 정말 안타까운데요. 요새 보면 특히 용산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그 심판의 그 공간이기 때문에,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네.
특히 뭐, 여론조사에서 보여주듯이, 예, 부정적 평가라든지 정권의 견제의 필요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까 조금 전에도 우리 민주당을 지지하신다는 분이 쓰시더니 캔커피 따뜻한 거를 거기 보이실까요?
네. 아, 아 그래요?
호주머니에 있는 예, 이렇게 주시고, 어, 엄지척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걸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호주머니에? 네네. 네. 네. 네.
삼 년 전에 제가 선거를 한번 도전했었는데 그 못지않게 분위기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심판의 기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만약에 이제 지금 용산 여기 국회의원이 누구였더라?
권영세입니다. 예.
권영세였죠. 근데 만약 국회의원이 되신다 그러시면 용산을 위해서 어떻게 애쓰실 건지.
예, 용산은 특히 여기 지역이 그렇지만 오래된 도시입니다.
네.
주거 환경이 열악하고요. 여기 지금 이제 뉴타운 사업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주거 환경의 개선을 위해서 에, 좀 관심을 갖고 쾌적하고 안전한 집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급선무고요. 또 하나는 용산은 서울의 심장이고 대한민국의 심장입니다. 그 지리적으로나 공간, 이, 이 서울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는 용산공원이 개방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개방이 안, 온전히 특히 대통령실 이전하면서 지연이 될까 하는 우려도 있습니다.
네.
공원 개방이라든지 에, 용산 철도, 어, 정비창에 국제업무지구가 있는데 그 사업이라든지 특히 용산 같은 경우는, 어, 공원도 그렇고 겨-, 경부선 이런 부분들이 지리적으로 서울 이 용산을 단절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하화되거나 공원이 빨리 개방돼야 되는 경의중앙선도 마찬가지고 이런 큰 국가적인 과제를 또 가지고도 있습니다. 지역의 문제도 가지고 있고 이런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제가 특히 삼십 년의 행정 경험을 가지고 예, 열심히 뛰고 싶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함께 잘 사는 사회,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잘 사는 그런 생활을 만드는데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아, 네, 아유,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진짜 우연히 지나가다가 뵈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항상 응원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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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용산 저기 한강진역에 그 초시님이 한 열 시부터 매번 매일매일 농성하거든요. 한번 농성장에도 한번 와주세요.
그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우연치 않게 봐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이렇게 인터뷰도 해줄 수 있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어쨌든, 네, 우리가, 어, 이렇게 인터뷰도 좀 해봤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 지금 경찰들이 또 앞을 막고 있는데 갈 수 있는지 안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어, 아예 경찰들과 트러블이 없도록 미리 만반의 준비를 다 해왔다. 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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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게, 네, 어휴. 네.
계속 도상을 촬영하시면서 지금 도상을 다니실 거예요? 그렇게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 도상을 지금 안 보이게 찍고 있잖아요. 내 앞길을 찍고 있는데, 그, 이거 지금 블랙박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블랙박스 역할을 하시더라도 지금 도상을 계속 실시간 방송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 마찬가지 아닙니까? 본인이 블랙박스 역할을 하신다고 해도 왜 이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실시방, 실시간 방송을 하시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아, 아, 그 윤석열 출근을 몇 시 하는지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 거죠.
목적이 뭐예요?
그거의 목적이에요. 제가 윤석열 출근길을 찍는 이유는 자꾸 경찰분들이 내가 장소를, 안 보이는 장소를 가더라도 거기를 막으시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가가지고 어디야? 거기 블루스퀘어 그 중앙 그 담배 피는 곳 있잖아요. 거기서 촬영하게끔 하면은 저 노상 안 보이게 갔다가 거기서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거기 경호구역 바뀌잖아요. 노상이 안 보이는 곳에서.
도상을 계속 촬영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말씀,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아이, 예. 아이, 그러면 상식적으로 전체를 다 막아야죠. 그리고 제가 무슨 위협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 지금 스무 차례 이상 도상을 하시고 있잖아요.
아, 그러면 알겠어요. 자, 그 도, 돌아다녀도 되죠?
되잖아요. 제가 후면을 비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저를 잡을 수 있는 이유가 없으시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할게요. 지금 하라는 대로 다 하는데 바꾸면 바꾸면 바꿀수록 계속해서 또 제지를 하시고 또 제지를 하시고 그러시고 있잖아요. 지금 상황이.
아, 지금 도상을 촬영하고 계셔서 하는 말씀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어, 도상 찍지 말라니까 안 찍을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